중에 공공건강의 문제 중에 세계가 직면하는 문제 중에서 하나의 쉽게 overlook 되어지는 관심, 걱정.
공공의 중에 하면 중에 하나의
Overlook, overlook이 뭐죠?
지나치게 관심?
어, 간과하다, 간과.
지나친 관심. 그 무슨
간과한다는 말은 뭐냐면 깊이 안 보고 위만 살짝 본다는 거야. 무시되어지고 간과되어지는 걱정은 뭐냐면 bacterium이다. 근데 뭐와 관련된 bacterium이야?
에프엔비 감염
에프엠비 이거하고 벌써 bacterium이래. 맞아? 이런 타입의 박테리아는 알려졌는데 suppress, 어, 억압하다, 뭐 억압하고 저항하는 거죠.
진압하다, 제어하다, 공
뭘 저항해? 공격에 저항해. 근데 뭐의 공격?
항생제, 항생제,
Antibiotic 하면 항생제죠. 항생제의 공격에 저항한데, 그러니까 박테리아가 항생제가 안 좋은 박테리아인 거죠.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항생제에 저항 있는 박테리아가 되는 거죠. 그지? 이 박테리아는 쉽게 뭐 할 수 있어? 만들 수 있는데 뭘 만들 수 있어?
저항,
저항을 만들 수 있죠. 항생제에 대한 저항을 만들 수 있죠. By ing, 뭐 함으로써?
발전,
Alter, 바꾸다지? 바꿈으로써. 뭘 바꿈으로써? 유저, 그것의 genetic, 유전적인 메이크업, 구성을 바꿈으로써죠. 뭘 통해? Mutation, 돌연변이를 통해. 그러니까 돌연변이가 일어나나 봐. 항생제 안 먹으면, 안, 안 들으면 그냥 죽겠죠. 이거 걸리면. 이제? 이 돌연변이의 strain은, 이 돌연변이의 strain? Strain 뭐니?
스트레인, 아니 완전
음. 안 찾아봤어? 아, 의학용어라서 다시 볼게. 음, 이런 돌연변이의, 이게 종이라고 놨네, 여긴. 돌연변이의 종, 종은, 종은 아마도 퍼질지 모르고 구성할지 모르죠. 다른 새로운 colony를. 원래 colony가 식민지인데, 근데 항생제가 살고 있는, 그, 그, 돌연, 그, 그, 바이러스가 사는 그 식민지라기보다 여기도 군집이라고 했는데, 군집. 군집을 구성할지도 모르죠. 근데 그것이 저항 있는, 뭐에 저항 있는? 항, 항생제에 저항 있는, 현존, 현재 이용 가능한, 시장에서 이용 가능한 항생제의 저항을 가진 새로운 군집을 구성하고 퍼뜨릴지 모르는 거죠.
항생제,
뭔지 알죠? 그 다음에, 현재 최고의 방법, 어떤 방법? 우리가 방어할 수 있는, 우리 자신을 이런 감염에 대항해서, 감염 대항해서 우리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정기적으로 뭐 하는 거냐면, 손을 닦는 거고, 그리고 유지하는데 hygiene, 우리의 위생을 유지하는 거죠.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방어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 저는 정기적인 손 유지하는
잘 씻어라. 아니면 이런 항생제, 바이러스 하면 들어오면 그냥 죽을 수 있다. 얘기하는 거네. 그럼 에프엠비 쓰리에 대한 건 뭐죠?
디버 D.
어, 몇 번?
D.
D번, D번 볼게. 확실한 백신이 없다. 그에 대한 확실한 백신이 없다. 어, D번이겠지.
그냥 백신이 영어예요.
음, 백신 영어야.